팔 일오 광복절날, 아, 몇 달 만에 계족산에 옵니다. 더워서 꼼짝도 못하고 있다가 그래도 여름이 가기 전에 이렇게 반팔로 차려입고 차에서 모자도 쓰고, 박사 논문 쓸 때는 매주 왔는데 일주일에 두 번씩 와서 또 토요일, 일요일날 와서 맨발 걷기를 계속 했는데 박사 논문을 쓰고 나니까 좀 뜸해졌네요. 그리고 최근에 한 팔 개월간 소논문을 하나 한 육 개월, 한 팔 개월 걸렸네요. 준비기간은 칠 년이 걸린 신라군의 진군로와 황산벌의 위치라는 제목으로 아주 심혈을 기울인 논문을 완성해서 백제연구소의 학회에 투고를 해서 이제 정식으로 게재가 확정이 됐죠. 한여름, 한여름이지만 메타세쿼이아 그늘이 있어서 시원합니다. 자, 계족산 임도길 올라왔습니다. 오랜만에 맨발 걷기 반바지에 민소매에 황토길을, 장마철 내내 황토가 많이 씻겨 날아가서 어, 황토 위에 그 잔, 잔자갈들이 많이 노출돼서 발바닥이 좀 따끔따끔하긴 한데 그래도 걸을만 합니다. 하... 최근에는 동네 뒤, 뒤에 운동장에 매일 맨발 걷기를 하죠. 예, 멀리 차 타고 이렇게 올 필요 없이 사는 곳에 그 학교 운동장 아주 여기보다 더 잘 돼 있죠. 마사토로 쫙 돼서 요즘에 그 동네에서도 저녁마다 많은 동네 주민들이 예, 맨발 걷기를 하죠. 의외로 사람이 없네요. 어, 하도 더워서 그런지 이제 조금 한 일, 이 도 정도 내려가긴 했는데 그래도 여전히 덥네요.
오랜만에 오니까 계족산에 그 느끼는 그 감정이 좀 많이 틀리네요. 그전에는 한 일, 이 년 전만 해도 어떻게 하면 잘 죽을 것인가, 어떤 죽음에 대해서 어떤 저 인생의 마무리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했는데, 어, 다시 회춘을 한 것도 아닌데 어떤 논문이 완성되면서 논문에 어떻게 파장을 미칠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한 기대에 좀 많이 부풀어 있네요. 아, 예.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는데 아주 획기적인 논문을 썼죠. 아, 이 논문은 내가 썼다기보다 김유신과 계백의 영감을 받아서 그들의 도움 없이는 어렵지 않았나. 그래서 내가 김유신이 되고 내가 계백이 되고 또 내가 의자왕이 되고 내가 소정방이 되고 내가 당나라 고종이 되고 이렇게 한 다섯 명 정도의 그 심리를 파악하는데, 예, 그게 논문을 쓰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죠. 그래서 method 연기가 있듯이 method 그 분석 방법으로 그 사람의 입장에서 그 당시의 시대 상황으로 돌아가서 내가 계백이었으면 어떻게 했겠다, 또 내가 의자왕이었으면 어떻게 했겠다, 이렇게 하니까 좀 많이 잘 보이더라고요. 좀 명확하게. 햇빛이, 햇빛이 강렬한데도 계속 그늘이 이어지니까 좋네요. 여기를 한, 한 이십 년 전에는 마라톤으로 뛰어다녔죠. 십오 년 전, 이십 년 전에.
참 인생이라는 게 비수와 같다고 날아가는 화살, 화살과 같죠. 그래서 물론 지금도 노인네들은 오십 대 중반이라고 하면 아, 좋은 나이다, 꽃다운 나이다. <laughs> 제가 사십 대 초반한테는 그렇게 얘기할 테고, 사십 대 초반은 이십 대 중반들한테 또 그렇게 얘기를 하겠죠. 아, 그 이십 대 중반은 청소년기들한테 또. 그래서 역사는 돌고 도는 거죠. 그 만약에 진짜 환, 불교에서 말하는 환생이 가능하다면은, 내가 딱 태어났는데 몸은, 몸은 갓난아기인데 의식은 칠십 대 노인네야. 깨달은 사람이라. 그러면 엄청나게 그거는 인류에게 비극이죠. <laughs> 그죠? 어, 그, 그렇다면은 한 다섯 살쯤 되면은 벌써, 어, 집안 부, 부모가 아이를 통제를 못하죠. 어, 나이는 다섯 살이지만 생각하는 건 벌써 칠십 대 깨달은 공자가 환생했다고 해보세요. 공자나 부처가 어, 골 때리는 상황이 되는 거죠. 어, 그런 사람이 이제 대학교 일 학년 들어갔다고 하면은 그냥 인생은 노는 거다 해서 정신없이 놀겠죠. 네. <laughs> 대학교가 뭐야. 그 중학교 때부터. 에휴, 결국은 또 인생 무상을 또 얘기하네요. 자, 여기서 돌아가죠. 에휴, 워낙 많이 왔다는 길이라 뭐 가도 새로운 게 없네요. 아, 여기를 한 백 바퀴는 돌았다고 했죠. 어. 아. 오늘 저녁에는 좀 해지기 직전에 그 동네 그 또 예초기로 좀 풀 좀 깎고 메타세콰이어 타고 올라가는 그 잡초들, 엉겅퀴들 좀 걷어내려고 아침에 하려고 나서 샀는데, 아침에 해서 땀이 흠뻑 젖으면은 하루 종일 그렇다고 점심 때 또 샤워하기도 귀찮고, 그래서 어차피 날이 더우니까 저녁 먹고서 해지기 전에, 아, 그 해지고 나서도 좀 어두우니까, 어, 그때 한 한 시간 정도 흠뻑 젖은 다음에 바로 샤워를 하면 딱 되겠다. 그래서 지금이 한 세 시 좀 넘었는데, 에, 햇빛이 따끔따끔합니다. 다들 무지 덥다고 하는데 베트남을 몇 번 갔다 보니까 이 날씨는 날씨도 아니죠. 베트남은 날씨가 그 바로 옆에서 한 십 센티미터 앞에서 할로겐으로 쫙 쬐는 것처럼 따끔따끔따끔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그 더운 날씨가 뭐 한두 달도 아니고 일 년 내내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열대지방은 뭐 문명이 발달할 수가 없는 게 날씨가 모든 걸 압도해버리니까 어, 활동을 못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새벽에 잠깐 농사 짓고 낮에는 낮잠 자다가 또 저녁에 해, 해지고 해질녘에 또 잠깐 일하고 그렇게, 그러니까 문, 문명이 발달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최근에 그 유튜브, 유튜브 보니까 그 에어컨을 만드는 게 인류 문명의 큰 업적이다. 그 공기 조절 장치죠. 에어컨디셔너를 해서 어, 추운 지방에서도 좀 따뜻하게 하는 곳도 있지만 특히 열, 열대 지방에 중동 그 사우디 같은데 그 빌딩 안을 시원하게 해서 지금은 거기 사람들도 낮에도 열심히 일할 수 있게끔, 그래서 문명을 발전시킬 수 있게끔 그렇게 됐다는 거죠. 그리고 그게 단순히 그냥 에어컨이 아니고 그 도착해서 냉동도 해서 식품을 오랫동안 장기간 보관해서 운송이 가능하도록. 안 그러면 우리나라도 바나나 먹을 일이 없죠. 열대 바나나 오는 도중에 다 썩어버리죠. 그 냉장 혹은 냉동으로 해야지만이 그 더운 적도 지방을 지나와도 바나나가 살아있는 거죠. 그래, 난 그 재미없는 얘기만 하지. 뭐 사실 나는 재밌다 생각하는데. <laughs> 그 논문 얘기를 좀 더 해보죠. 그래서 천사백 년 전에 김유신의 신라 오만군사가 어디로 지나갔는지 그 진군로를 사학자들이 찾지 못해가지고 굉장히 헤맸죠. 네. 저 또한 그 연구를 시작했을 때 뭐 열심히 선행 연구를 보고 삼국사기를 보고 해도 뭐 현장에도 가봐도 뭐 알 수가 없는 거여서 도대체 감이 안 와서, 그래서 이게 역사 연구만 해서는 될 게 아니고 그 당시에 어떤 인류 문명을 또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인류학을 또 공부를 해야 되고, 또 도로가 나는 건 또 어떤 지리지형이니까 지리학도 공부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역사, 그 다음에 또 군사학, 그러니까 역사, 인류학, 지리학, 군사학, 이렇게 네 가지 학문을 두루 섭렵을 해야 되는 거죠. 그거 하는데 칠 년이 걸린 거죠. 그래서 역사도 그냥 삼국시대 역사만 해서는 안 되고 고려시대, 조선시대, 심지어는 현대 한반도의 현대사까지도 다 두루 섭렵을 해야지만이 어, 그게 가능, 가능하다는 거, 어, 그 섭렵을 해, 함으로써 가능했다는 거. 왜냐하면 역사가 계속 이어지기 때문이죠. 천사백 년 전에 갑자기 멈춘 게 아니고 그 역사가 계속 후세에 그 문명이라든지 문화라든지 전통이라든지 정치, 정치 환경이라든지 풍습이 계속 이어져 내려오는 거죠. 갑자기 그 전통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도로도 마찬가지고 삼국시대 도로가 지금도 계속 쓰여지고 있다는 것을 최근에 알게 됐어요. 계속 그 인류 문명을 공부하다 보니까 한번 뭐 똑같은 얘기를 한 것 같은데, 한번 개설된 도로는 어, 특별하게 그 도시가 멸망하거나 어떤 지형적인 뭐 그 천재지변으로 이렇게 융기가 되거나 함몰되거나 그렇지 않은 이상은 어, 계속해서 도로가 유지가 되는 거죠. 어, 그 도로가 계속 유지된다는 거에 대한 단편적인 예가 추풍령 고갯길이죠. 그게 서기 한 사백오십 년에서 오백 년 사이에 만들어졌다고 추정되는데, 천오백 년, 천육백 년간 계속 이어져서 지금도 거기에 도로가 있죠. 물론 그 옆에 철도가 지나가고 경부고속도로가 신장로가 지나가지만, 추풍령 역 앞으로 지나가는 이 차선 도로가 신라시대 때, 그 삼국시대 때 개설된 도로가 확장되어서 지금도 구미, 그러니까 김천에서 추풍령 고개 넘어서 그 계곡을 따라서 황간을 지나서 영동을 지나서 옥천으로 이렇게 쭉 이어지는 거죠.
바보가 아닌 이상 한번 개설된 도로로 계속 다니는 거죠, 차들이. 지금은 차들이 다니고 그전엔 사람들이 다니고. 그래서 어, 뭐 계속 말하지만 로마의 도로가 이천 년 된 도로가 로마에만 있는 건 아니다. 한반도에도 또 어디 아프리카나 아메리카에도 도로가 있는 거죠. 계속해서 이어지는 거죠.